네, 봐주세요.
잘라버려. 막 안.
우리 4월 목표 얘기하기야?
난 이미 있어.
뭔데?
자격증 그 실기 이제 정보 처리 기사.
뭐였지, 이름이? 하나 더 얘기해주세요.
효도 여행 열심히 하기.
하나 더.
하나 더? 아, 부지런히 살기.
예를 들면. 아, 잠시만요.
는
멈춰주세요. 어, 말해. 시작.
아침부터 일어나서 9시, 9시, 9시에서 일어나서 부지런히 살기.
아침 몇 시? 이런 그 9시? 9시마다 카톡 보내 일어났다고. 오케이, 김민지.
너무
알았어. 나 4월 목표는 일단 첫 번째.
술 적당히 먹기.
어, 일주일에 술 한 번 마시기. 그리고 일주일에
일단 실패.
닥쳐.
알았어, 다음.
한 2주에 한 번 독서 모임 나가기.
어
아,
왜냐면은 책을 주문한 게 오늘 왔거든?
좋아 좋아.
그래서 책 읽을 거고. 그리고 1kg 빼기.
한 달에 1kg?
어, 4월 한 달 1kg 뺄 거고, 주에 2회 저녁 만들어 먹기.
어,
어 좋아.
그리고 출근 계단으로 하기.
에? 몇 층이죠?
에,
5층이에요.
몇 층?
5층이요. 5층 출근 계단.
그걸 굳이 그냥
5층은 좀
뭘
운동을 따로 하세요.
평소에 해도 되겠다.
운동을 하세요.
아니, 미안한데 이런 작은 목표를 너네 설정해서 성취하는 거 모르는구나.
아, 네.
어.
네, 더 있어요. 너무 길어져, 영상.
더 있어요?
아, 이제 그만할게. 이제 김민지 말해, 그러면.
네, 끊고 다시 시작해.
알았어, 시작.
안 끊어져.
어, 어떻게 알았어?
일단은 술을 줄이기. 일주일에 세 번만 마시기. 일주일에 7일 비하하지 마세요.
일주일에. 아, 네네네네.
기존에서 몇 번인지 말해줘요.
기존 7일에 7번인데 7일에 4번, 3번.
7번에서 3회면은 그러니까 그런 거 말해줘.
많이 줄이네.
어, 엄청 많이 줄이는 거야.
그러니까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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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일주일에 세 번으로 줄이기.
네. 아, 너 앞으로 좀 와.
혼술하지 말기.
앞으로 좀 와.
혼술하지 말기.
그
맥주 한 잔 논 왜?
넌 왜?
개소리네.
아니, 그건 사이다야, 사이다.
맥주 맥주 한 잔 마시면은 그건 술 마시는.
아니, 그건 죄송한데 본인 인생.
저는 옆에서 거들 수 있잖아요.
아, 거들 수 있어요. 거들어줘.
그거는 혼술이 아니 혼술인데요.
맥주 이렇게 마시면 사이다지. 혼자 맥주 이렇게 마시면.
사이다는 아니야. 아, 그래. 일단 한잔하고 말해.
다음 받았어야지.
맨날 안 할게요. 일주일에 세 번은 공복 운동하기.
네.
공부도 뭐 할 건데?
또 사이클 하죠.
공원은 뭐 하실 건데?
네, 사이클,
집에서?
집에서요?
네, 자전거를 타기 때문에
집에서 몇 분, 몇 분?
어.
좀 힘든.
아, 그리고 이제 넥스트.
아, 아 오케이, 오케이.
너무 길어요. 다음 목표.
에?
아, 다음 목표.
또 있어?
일단은
있겠지.
있어?
어.
뭐 저한테 집중하기입니다.
어.
아, 알았어. 알았어.
움직여가지고.
알았어, 알았어. 인생 별거 없어.
인생 자기가 살고 싶은 자기가 살고 싶은 사는데.
야, 이거 좀 먹어라, 얘들아.